안녕하세요. 우리 모두 건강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혹시 우울하거나 기운이 없으신가요? 걱정 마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하루를 조금 더 밝게 만들어줄 작고 귀여운 습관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준비되셨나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습관은 바로 아침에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미소 짓기입니다. 어색하다고요? 괜찮아요. 거울 속의 나에게 오늘도 잘 해보자 라고 말하며 웃어보세요. 이 작은 행동이 뇌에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웃는 내 모습이 꽤 괜찮지 않나요? 두 번째는 좋아하는 음악으로 하루를 시작하기. 여러분의 플레이리스트에 있는 그 노래 있잖아요. 들으면 자동으로 어깨가 들썩이는 그 노래요. 아침 준비할 때나 출근길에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보세요. 리듬을 타면서 하루가 조금 더 신날 거예요. 세 번째는 감사한 일 세 가지 적기입니다. 오늘 뭐가 감사할 게 있냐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한번 적어보세요. 예를 들어 따뜻한 커피를 마셨다. 친구가 안부를 물어줬다. 날씨가 맑다 같은 사소한 것들이요. 이렇게 적다 보면 나도 모르게 마음이 따뜻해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잠깐이라도 산책하기. 특히 햇볕이 좋은 날에는 밖으로 나가보세요. 바람의 냄새를 맡고 나무와 꽃들을 바라보고 새소리를 들어보세요. 자연과 교감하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거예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습관은 작은 친절 실천하기입니다. 지나가는 사람에게 미소를 짓거나 고맙다는 말을 건네거나 문을 잡아주는 것처럼 아주 사소한 친절이라도 해보세요. 놀랍게도 내가 누군가에게 친절을 베풀면 내 마음도 따뜻해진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소개해드린 작은 습관들로 우울한 하루를 조금 더 밝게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만의 특별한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앞으로도 건강에 대한 더 많은 유익한 정보를 제공드릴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